안녕하세요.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연합니다. 건강하세요. 이제 기해년이 얼마 남지가 않았네요. 그죠? 그래서 뭐 조금이나마 어떻게든 뭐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제 기해년의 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든지 기해년 각각 가정에는 다 왜든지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뭐라 그래야 되나, 띠별 운세를 갖다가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하셔가지고 이게 조금이나마 좀 되었으면 합니다. 이게 전부는 아니거든요. 원래 사주는 전부 다를 봐야 그 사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 그냥 이거는 띠만 갖고 설명을 하는 거니까 그냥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쥐띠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쥐띠는 참 지나간 일에서는 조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없지 않아 좀 많았을 거예요. 좀 이래 그랬는데 올해 기해년에 들어서는 상당히 운이 일이 좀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게 쉽게 말하면 내가 손해봤던 거 내가 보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는 이야기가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무슨 일을 시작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간에 내가 아주 성심성의껏만 내가 열심히 꾸준하게 꾸준하게 끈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무슨 일이든 간에 꾸준하게만 그게 내가 노력을 하고 한다면은 분명히 그 결과는 나온다는 거죠. 성과가 있다는 이야기죠. 올해는 기해년에는 필히 그 성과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한 그 노력 끝에는 내가 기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 기인을 만나거든요. 어느 누구라도 그렇잖아요. 사람과 사람과 이렇게 더불어 사는 세상에 어느 누구라도 조금만 옆에서 거들어주고 도와주면 그거보다 큰 그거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올해 그 이제 쥐띠생들은 이제 올해 그 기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온다는 거죠. 만나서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하는 일이 아마 성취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질 거라는 이야기죠. 성취가 할 수 있는 그거 확률이 더 많아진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제 또 반면에 이게 남녀 간에는 그래 좋지 않은 운이 들어와요. 쉽게 말하면 뭐 남녀 간에는 좀 이게 좀 안 좋은 뭐 이별수 같은 거나 뭐 이런 일이 좀 들어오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특히 이게 좀 쥐띠들은 서로가 이 배려를 꼭 필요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배려를 하다 보면은 이게 서로가 또 그 고비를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게 올해는 꼭 남녀 간에는 이게 꼭 배려가 필요할 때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게 또 본인에 대한 이 처세술을 이게 본인의 능력을 나타내야 할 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것이 모든 것이 이렇게 합해지잖아요. 그죠? 남녀 간에 배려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처세술은 자동으로 생기게 돼 있고 처세술을 부리게 돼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그거로 인해 가지고 이 많은 일에 대해서 내가 성취를 볼 수 있고 또 재물복에 따라서 재물복도 들어올 수도 있고 모든 것을 갖다가 내가 얻을 수가 있고 가질 수가 있고 성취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한 이게 내가 너무 자만심을 가지고 내가 좀 잘 된다고 싶을 때 너무 이렇게 자만심을 가지고 막 너무 본인의 그거에 맞지 않게 너무 과도하게 움직이시면은 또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쉽게 말하면은 극과 극이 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해년에는 꼭 자기가 자기 감독을 좀 하셔야 돼요. 관리를 하시가지고 이게 단속을 하시다 보면 아마 좋은 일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우리가 기해년 초반에는 이게 물 흐르듯이 이제 서서히 흘러가다 보면은 이제 중반기나 하반기 되면서 그게 이제 내가 얻고자 하는 거를 성취할 수 있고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일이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꼭 올해 쥐띠생들은 자기 관리, 자기 감독을 갖다가 철저히 좀 잘해 주시면은 아마 좋은 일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합장합니다.